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굉장히 감각적이면서도 뛰어난 외관, 게다가 성능까지 뛰어나서 정말 사랑받는 차량이에요. 벤츠 CLS 사백 디 포매틱입니다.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만 오천오백오십삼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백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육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CLS 사백 디 포매틱이 육천오백만 원대면요. 어, C클래스 말고 이거 사야겠다. 어, E클래스 말고 이거 사야겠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영 원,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소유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어, 키 두 개 당연히 다 가지고 있고요. 비흡연 차량에다가 아주 특별한 이력이 있는데 이름만 대면 바로 아시는 대기업 임원 차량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차량 너무너무 관리가 잘 돼 있는 데다가 시트예요. 얘가 십구 년형 차량이잖아요. 근데 사용감이 없어요. 어, 그리고 키로수로 봐도 느낌이 오시죠? 진짜 차 깨끗하게 타셨더라고요. 자, 엔진룸 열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엔진룸이 커요. 이 차량 I six 디젤 터보 엔진입니다. 이천구백이십오 씨씨 삼백사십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토크고요. 제로백은 오 초, 최고속도 이백오십의 limit 걸려 있습니다. 복합 연비 십일 점 팔이라는 어마어마한 성능에 비해서 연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오늘 눈 진짜 많이 와서 출근길에 저 참 고생했거든요. 안정적인 포매틱 에이더블유디라는 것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보증기간 삼 개월 연장해 놓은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연장을 해놨기 때문에 차량 사가셔서 보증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이 차량 정말 성능 좋다라고 여러 번 강조드립니다. 옆모습 보시면은요, 쿠페라이크, 어우, 진짜 예쁘죠? 옆 라인 너무 예쁘고 노즈가 길어서 더욱더 멋집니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차 라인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도어 보시면 frameless예요. 어, 굉장히 도어 예쁘고요. 우드 트림도 상당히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메모리 전동 당연히 됩니다. 자, 여기 센터 fascia도 마찬가지로 우드 트림과 가죽이 너무너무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어, 차량 자체는 상당히 실내도 화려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얘 포도어 쿠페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 사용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어요. 저도 쿠페를 타는데 저는 투도어 쿠페거든요. 어, 이 열 공간 탈 때 앞에 좌석을 접어야 돼서 좀 불편한데 얘는 쿠페 라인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포도어니까 어, 정말 장점만 쏙쏙 뽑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일 열 공간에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Frameless 룸미러도 너무 예쁩니다. 자, 이제 이 열 공간 보러 가시죠. 자, 이 열 공간 왔습니다. 보시면요, 여기 C필러 요 부분까지도 전부 다 도어로 편입돼서 열려요. 그래서 여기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요렇게 C필러까지 열리는 차량이 뭐가 좋냐라고 여쭤봤더니, 이거는 이제 실제 고객님들의 증언에 따르면 카시트 실으시는 분들, 어, 포도어 차량은 또 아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이용하잖아요. 카시트 싣고 내리기가 되게 편하대요. 어, 그래서 요렇게 도어 열리는 것도 꼭 그런 차량은 강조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역시 frameless고요. 이 열은 열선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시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시트가 새 거예요. 차 많이 안 타셨어요. 차량 상태 완전 특 A급이라서 정말 신차급의 차량인데 감가는 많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서도 성능을 포기할 수 없고 고유가 시대에 연비도 포기할 수 없다. 이 차량 완전 추천합니다. 자, 이제 트렁크하고요. 차량의 뒷부분 확인하시죠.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에이치유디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들 제가 조금씩 조금씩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짚어드리고 있어요. 자, 이제 이 차량 조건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벤츠 CLS 사백 디 포매틱 삼 세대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에 최초 등록한 주행거리 만 오천오백오십삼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백육십만 원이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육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소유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게다가 대기업 임원분께서 타셨기 때문에 정말 차량 관리 제대로 한 차량이라서 이 부분도 좋을 거고요. 보증기간 남아있다는 거, 요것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요 연식에 요 키로수, 요 조건 진짜 쉽지 않아요. 보증기간 남아있는 요렇게 많이 감가된 차량 정말 스타카로 찾아오셔야 돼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육천오백구십만 원 할부리스 대차 모두 되니까요. 타시는 차량 처분하실 때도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할부기간 연장 팔십사 개월까지 유예 할부 삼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어요. 여러분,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입니다. 언제든지 찾아오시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자, 지역이 좀 머신 분들은 전화로 거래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가 카메라로 꼼꼼하게 담아드리고 있어요. 영상 확인하시고 빠르게 연락주세요. 안녕.